오늘 본문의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일명 우리가 탕자의 비유, 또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데요. 사실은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이 본문의 제목은요, 잃어버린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게 비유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 15장에 세 가지의 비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잃어버린 양의 비유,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이름은 아니고요. 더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고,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는 여인의 비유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아버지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탕자의 포커스를 맞추지 않고 기다리는 아버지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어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그 기다리시는 아버지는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워서 우리가 이 명절의 때에 육신의 부모님이 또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진짜 부모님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려주고 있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함께 같이 우리가 느끼면서 이 명절의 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나아가는 시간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모습인가 하면요, 그 둘째 아들이 유산을 가지고 나간다고 할 때 붙잡지 못하는 아버지, 붙잡지 못하는 아버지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둘째 아들 인간적으로 놓고 보면 참 괘씸한 아들입니다. 보통 유산을 언제 받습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돌아가신 이후에 그 유산을 자녀들이 받게 되어지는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둘째 아들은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버젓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에게, 아버지 어차피 돌아가시면 나한테 올 분기 먼저 주면 안 되겠냐고, 먼저 달라고 떼를 쓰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인간적으로 놓고 볼 때는 아버지도 많이 서운하고 아버지의 마음도 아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아버지가 그 유산을 줍니까 안 줍니까? 아버지가 유산을 자녀에게 주게 되어져 있죠. 여러분, 이것처럼 사실은 안 줘도 됩니다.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요, 그렇게 유산을 요구하는 아들이 문제입니다. 유대법에 의하면 그 아들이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이 잘못한다고 아들을 탓하기보다는 아들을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그 모습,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도망가고 집을 나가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떠나가는 그 아들을 붙잡지 못하는 아버지의 모습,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기도 하고 육신의 부모의 마음의 모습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유산을 주면 아들이 잘 될 것이다, 그렇게 믿고 준 것은 아닙니다. 유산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잘못될 것을 그 아버지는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요구하기 때문에 아들에게 주는 거예요. 왜? 아버지니까. 다른 이유가 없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예화를 봤습니다. 그 이북에서, 북한에서 피난 온 어떤 할머니, 이제 권사님이 되셨어요. 열심히 섬기고 알뜰살뜰하게 재산을 모아서 빌딩을 하나를 이제 갖고 있는 권사님이셨어요. 그런데 그 권사님에게 아들이 한 명 있었어요. 근데 아들이 좀 자라서 이제는 자기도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고, 자기 사업을 좀 해야겠다고 엄마한테 돈을 달라고 떼를 쓰는 거예요. 계속 떼를 쓰고, 그리고 그 엄마에게 빌딩이 있는 것까지 아들이 아니니까 돈을 줄 때까지 계속적으로 어머니에게 돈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결국 그 어머니가 아들에게 돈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사업을 열어서 열심히 했지만 그러나 몇 달이 못 되어서 부도가 나고 사업은 망하여서 그 어머니가 평생 벌어놓았던 그 빌딩만 날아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권사님, 아들이 그렇게 사업한다고 돈 달라고 했을 때 아들이 사업하면 사업이 될 줄 알고 준 거예요? 아니면 안 될 줄 알고 준 거예요? 라고 물어봤답니다. 근데 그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아들이 사업을 해도 사업이 안 될 줄 알았지만 줬다고. 그 사람들이 아니 뻔히 망할 줄 알면서 왜 주냐고, 왜 주냐고, 이해가 안 된다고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권사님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안 될 줄 알지만 그럴 때는 돈을 줘야 된다고. 돈을 안 주면 아들하고 나하고 원수가 되기 때문에, 나는 원수가 되는 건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렇게 평생을 뼈 빠지게 벌어서 만들어 놓은 돈을 아들에게 주어서 아들이 망해서 이제 어머니가 또다시 고생하는 모습을 볼 때 나 때문에 우리 엄마가 고생하는구나 라고 철이 들어서 그때야 비로소 효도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돈보다 내 아들을 더 원해. 그래서 줬어 라고 권사님이 얘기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 권사님이 돈을 주지 않았으면요, 그 아들은 그 어머니를 어머니로 여기지 않고 돈 많은 과부로 여겼을 거라는 거예요. 돈 많은 과부. 내가 어떻게 그 돈 많은 과부 엄마의 돈을 뺏어서 내가 내 사업을 할까 라는 생각을 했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권사님은 그걸 아시고 돈 많은 과부로 남아있기보다는 그 아들의 엄마로 남아있기 위해서 그래서 돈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아들이 돈을 요구했는데 돈을 주면 아들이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아들도 실패할 것을 그 아버지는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돈을 안 주면 아들과 원수 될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아들을 사랑하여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그 아들이 깨닫고 돌아올 것까지 먼 미래를 보시고 그 아들에게 돈을 주는 거예요. 결국 아버지는 그 아들의 인격체, 아들로서 그 사람을 사랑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아버지도요, 아들에게 돈 많은 부자로 남아있기보다는 아버지로 인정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실패하고 돌아온다 할지라도 아들을 붙잡지 않고 아들이 가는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둘 수밖에 없었던 그 아버지의 마음. 그러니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더 마음 아팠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녀일 때는요, 부모의 마음을 절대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근데요, 부모가 되고 나면 조금씩 조금씩 속썩이는 내 아들놈 때문에, 자식놈 때문에 부모의 마음, 아, 내가 이랬을 때 우리 부모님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라는 걸 철이 들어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부모님들이 원하는 건요, 자녀들에게 진짜 부모님으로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도요, 그 아들 압살롬이 있잖아요. 이 압살롬이 다윗을 아버지로 인정하기보다는 아버지를 왕으로서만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저 왕위에 있는 다윗을 내가 어떻게 끌어내려서 내가 그 왕의 자리를 가질까? 그래서 모반을 꾀해서 반역을 하였고, 반역을 통하여서 이제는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요, 다윗은 그 아들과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내 아들이니까. 그리고 그는 맨발로 도망갑니다. 도망가고 도망가고. 그러나 결국 그 압살롬이 반역죄로 나중에 죽게 되어지는데, 그때 다윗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에 보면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루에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게 다윗의 고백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들은 다윗 왕을 아버지로 인정하기보다는 왕으로, 권위와 힘이 있는 자로 인정하여서 그 자리를 빼앗으려고 모반을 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다윗은 압살롬에게 아버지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죽을 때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육신의 부모님, 자녀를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부모님이 힘이 없어서요? 부모님이 몰라서요? 아니요. 알고도 속아주고요. 알고도 기다려주고 그 아들이 철이 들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붙잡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온 천지를 만드시고 지금도 온 천지를 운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순식간에 하나님의 손짓 하나만 해도 다 구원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잃어버린 자녀들이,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녀들이 하나님을 스스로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 부모님 마음이 얼마나 속이 썩겠어요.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속이 썩겠어요. 여러분, 바로 부모님이 자녀들을 보면서 속 썩는 그 마음 느끼실 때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이렇게 속을 썩으셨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바로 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또 나를 향한 사랑의 마음, 기다림의 마음이겠다 라는 것을 함께 우리가 경험하면서 결국은 하나님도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고 하나님의 내 아버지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인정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여기 계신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걸 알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잖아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섬기잖아요. 하지만요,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아버지로 인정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기다리고 그들을 향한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명절을 함께 보내면서 여러분, 붙잡지 않고 기다리면서 그 아들에게 아버지로 인정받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육신의 부모의 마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갖고 명절에 부모님을 만날 때에 그 부모님에게 함께 사랑으로 같이 다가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좋으신 아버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하면요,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이죠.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 여러분, 아들이 그렇게 돈을 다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외국에 나갔습니다. 허랑방탕하게 돈 많을 때는요, 친구도 많아요. 술 친구들이 많죠. 막 여기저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너무 재밌게 지냈습니다. 근데요, 아무리 많은 돈도요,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쓰면요, 얼마 못 가서 다 사라져버립니다. 근데 재미난 건요, 돈이 떨어지면요, 그렇게 모여들었던 사람들도 다 떠나갑니다. 내가 필요에 의해서 돈을 요청하면요, 그 사람들은 나한테 돈도 안 빌려줍니다. 외톨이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둘째 아들, 외톨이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유대인인데 유대인으로서 돼지고기는 안 먹거든요. 유대인들은 돼지를 안 칩니다. 부정한 음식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먹고 살 게 없으니까 돼지를 치러 갔는데 돼지 먹는 사료죠. 쥐엄 열매도 자기에게 주지 않아서 굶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정신이 돌아와 16, 17절에 보면 스스로 돌이켜 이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제야 철이 좀 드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집에 가면 우리 아버지 집에 있는 종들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는데 나는 뭐냐, 아버지 앞에 가서 내가 회개하고 아버지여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세요 라고 가야겠다 라고 아버지에게 돌아옵니다. 근데 여러분 20절 말씀해 보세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아들이 돌아오는데, 근데 돌아오는 그 아들을 누가 먼저 봅니까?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먼저 봅니다. 여러분, 지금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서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들이 아버지를 먼저 봐야 되는 게 이치인데요. 근데 본문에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봅니다. 왜요? 아버지가 그 아들이 언제 올까? 언제 올까? 계속적으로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요. 집 나간 아들, 부모의 마음에 묻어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의 마음과 관심과 눈은 그 아들을 기다리는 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기다리고 있었던 것. 여러분, 우리가 한문으로 부모님을, 어머니, 아버지를 부친, 모친 이렇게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친자가 한문으로 친할 친자인데 그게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문은 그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그 한문이 만들어질 때 그 속뜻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친할 친자가요, 처음에 설립자, 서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밑에 나무목을 씁니다. 그래서 나무 위에 누군가 서 있습니다. 그 옆에 볼견자가 있습니다. 이게 가지고 있는 의미가요, 아들이 집 나가서 멀리 나가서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언제 돌아올까 고심고심하면서 동구 밖에 있는 나무 위에 올라가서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계속 보고 있는 그 모습, 그게 친자의 의미 속에 담겨져 있어요. 결국 부모님은요, 어떤 의미입니까? 멀리 떠난 자식을 동구 밖 나무에 올라가서 자식이 오기까지를 기다리는 그 모습이 부친, 모친이라는 거예요.
결국 부모님은요, 계속적으로 자녀를 기다리면서 그 자녀를 사랑으로 품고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다리는 부모님, 기다리는 아버지 마음에는요, 이미 용서하신 아버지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이미 용서하셨기 때문에 자녀를 기다리는 거잖아요. 인간적으로는요, 아버지 빨리 죽으라고 그 얘기잖아요. 나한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건 아버지 빨리 죽으라는 그러한 파렴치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사랑하고 그 아들을 향하여 기다리고 그리고 그 아들을 이미 용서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녀가 잘못해도 너무 화가 나서 호적을 파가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요, 호적을 진짜 파서 자녀를 버리는 부모는 없습니다. 흔치 않아요. 진짜 부모라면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부모는, 아버지는 기다리실 뿐 아니라 기다리는 것 속에 이미 용서해 놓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명절 때만 되면 부모님에게 돌아갈 때, 부모님에게 갈 때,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우리가 잘못한 것들을 많이 기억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시고 나면 못한 것만 내 마음에 한이 되어서 울고 불고 하는 것을 보는데, 그러나 결국 부모라는 자리가 어떻습니까? 부모는 자식이 잘났건 못났건 항상 그 자녀를 기다리고 그리고 그 자녀를 용서하여 사랑 가운데 있는 그 부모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고, 바로 또 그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버지의 모습으로, 그 아버지의 비유는요, 하나님의 모습이거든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그렇게 이미 용서해 주고 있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았고 죄악 가운데 빠져서 허랑방탕한 모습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를 기다리지 않아도, 어쩌면 육신의 부모도 나를 포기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기다리시고 용서함으로 돌아오기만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 여러분, 명절일 때 우리가 돌아갈 곳, 우리가 돌아갈 고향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또다시 돌아갈 하나님의 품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은 항상 열려져 있어서 우리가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도록 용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뜻 안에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아버지는 아들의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미래를 보는다고 하는 거예요. 현재는 아무리 우리가 봐도 부족하고 못났고 연약하고 안 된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아버지는 그 자녀가 잘 될 것을, 미래를 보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버지, 아들이 유산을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주었고 실제로 아들은 돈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자기 마음대로 퍼마시고 살고 그리고 거지가 되어져서 그 모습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금 돌아오는 것. 아버지는 거기까지 그 아들의 미래를 보고 철이 들어서 그 이후에 그 아들이 새롭게 자리매김할 것을 보고 사랑했던 아버지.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이러지 않습니까? 자식이 아직은 연약해도, 아직은 자식이 부족하여도, 자식들의 모습이 아직은 내 마음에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도, 그러나 내 자녀가 이제는 미래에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꿈을 갖고 기대를 갖고 자녀를 믿어주는 것, 그것이 부모이지 않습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 자녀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부모님만큼은 그 자녀를 인정해줘. 여러분, 그 부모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모습이 만들어졌고 지금 우리의 모습이 있는 것 아닙니까? 제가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갈 때마다 우리의 가정사, 우리의 가정이 살아가고 가정에서 만들어져가는 그 일들의 모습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마음하고 똑같다고 하는 것을 많이 느껴요. 부모님은요, 하나님에 대한 모델입니다. 부모님이 그 마음가짐, 부모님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자녀들을 향하여서 끝까지 현재는 아니어도 부족해도 못나도 안 돼도 미래는 잘 될 거예요 라고 하는 굳게 믿는 그 부모의 마음, 그 믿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바라보고 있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돈이 없어서 낙심될 수도 있어요. 또는 내가 무언가를 이루고 싶은데 못 이루어서 아직 낙심하고 힘을 잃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우리의 미래가 잘 될 것을 하나님은 믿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떤 사람이 지지해주지 않아도 우리의 부모님이 지지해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운데 함께 일어나서 기다려주시는 아버지, 기다려주시는 부모님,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알고 이미 용서해주고 이미 우리를 미래를 함께 인정하여서 우리가 잘 되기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갖고 함께 나아가서 이번 명절 가운데 또한 승리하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이 아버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하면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입니다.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 여러분, 집 나간 아들, 지 맘대로 살았던 아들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 내 죽었던 아들이 돌아왔다. 내 죽었던, 잃어버렸던 아들이 돌아왔다 라고 하면서 그 아버지가 너무 기뻐하면서 잔치를 베풀어 주는 걸 봅니다. 근데 잔치를 베풀어 줄 때에 여러분, 이 아버지가 네 가지 정도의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향하여 제일 좋은 옷을 가져다 입혀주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요 바로 앞에 보세요. 아들이 거지의 모습으로 집에 돌아옵니다. 아니, 아버지가 먼저 딱 보니까 내 아들이야. 행색 모습은 아니어도 그 아들이 피가 땡긴다고 딱 보니까 아들의 모습을 아는 거예요. 거지로 지냈습니다. 돼지를 쳤습니다. 쥐엄 열매를 먹었습니다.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냄새가 납니다. 지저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향해 달려가서 끌어안습니다. 근데 헬라어 본문에 보면 그 의미 가운데 어떤 게 있는가 하면, 아버지가 그 아들을 향해 달려갈 때에 막 뛰어가는데 종아리가 보이는 모습으로 뛰어갔다라고 하는 그런 뉘앙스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유대인들은요, 옷을 길게 입어서 발을 완전히 거의 덮을 정도로 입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들은 걸어다니기 때문에 종아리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종아리가 보인다고 하는 것은 뭐라 할까, 자기 체면에 큰 손상을 입히게 되어지고요. 종아리가 보인다고 하는 것은 결국 유대인들에게 의해서 천박한 행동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그 아들을 보고 종아리가 보일 정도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시대가 나를 천박하다 여긴다 할지라도 나는 내 아들이면 돼. 나는 내 아들을 찾으면 돼 라는 그 마음으로 그 아버지가 막 뛰어간 거예요. 근데 갔는데 그 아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냄새납니다. 더럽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었고 허랑방탕했고 돼지를 치는 내 냄새가 너무나 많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안아줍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그리고 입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성대한 잔치를 베푸며 아들의 본래의 자리를 회복시켜줍니다. 그 첫 번째 행동이 옷을 입혀주는 그 옷. 지금까지는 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죄의 옷으로 더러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의 옷을, 너는 내 아들이야. 내 아들로서 옷을 입혀주면서 아들의 신분의 자리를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그 아버지가 우리를 본래의 자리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의 자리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자리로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낼 수 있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옷을 입혀줄 뿐만이 아니라 반지를 껴줍니다. 반지는 무엇입니까? 반지는 힘을 뜻합니다. 권세를 뜻해. 권세.
만약에 옷만 입혀주고 반지를 안 주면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어쩌면 품꾼들도 쟤가 아들이야? 아, 집 나갔던 아들이구나. 왜? 힘을 안 주었기 때문에. 하지만요, 옷을 입혀줄 뿐만이 아니라 힘을 주어서 아들의 모든 권세와 권위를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둘째 아들을 무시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뿐 아니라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어서 예수 이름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영향을 끼쳐 나갈 수 있는 힘 있는 능력 있는 권세자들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그 아들에게 새 신발을 신겨줍니다. 새로운 신발. 여러분, 신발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성경시대에요, 노예들은 신발이 없었습니다. 신발이 없었어요. 이 아들도 품꾼으로 지냈기 때문에 신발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 아들의 자리를 회복시켜주면서 신발을 신겨주고 너는 자유인이다. 너는 자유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 아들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이제는 그 집안에서만 그 아들의 권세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 동네 사람 모두를 불러다가 죽은 내 아들이 살아났다, 내 아들이다 라고 모두에게 공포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해주는 잔치를 베풀어주는 걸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의 부모님도요, 자녀가 잘 되면 어떡합니까? 잔치를 베풀잖아요. 그죠? 특별히 시골에 가면요, 만약에 사법고시 패스, 동네 잔치 열립니다. 잔치를 벌여서 내 아들이 잘 됐다라고 동네 사람 다 불러다가 광고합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이 명절의 때에 함께 우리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 속에 여러분이 들어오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명절이 되면 집에서 명절이기 때문에 잔치를 베풀잖아요. 음식을 하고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먹고 너무 좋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의 명절의 잔치로만 끝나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베푸시는 영원한 잔치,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회복하여 힘있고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자로 살아갈 그 잔치를 하나님이 베풀어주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잔치를 함께 우리가 같이 누리고 같이 그 잔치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같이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육신의 부모님도요, 우리를 믿어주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기다려주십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영원한 본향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믿어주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기다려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고 믿어주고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향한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명절에 더 즐겁게 그리고 기쁘게 함께 지나여서 승리하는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